요 며칠 동안 70일에 대한 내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성도님들께서 말씀을 사랑하고 시대에 대한 분별을 해서 주님 오심에 대한 믿음의 준비 갖추려고 하면 70일에 대한 내용 잘 알아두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금은 저도 그렇지만은 많은 분들, 기도하시는 영적인 성도님들은 주님 오심에 대하여 그 누구도 부정을 하지 않습니다. 아니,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전도도 하고 구제도 하고 봉사도 하고 혹은 또 국가의 잘못된 정책에 대하여 그 정책을 반대하며 또 어떤 분들은 나가서 시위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지금은 마지막 시대에 대한 믿음의 준비를 꼭 갖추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깨어있는 자의 특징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마지막 시대가 되면 모두가 다 잔다 그랬어요. 자지만은 그러나 자더라도 자는 것이 아닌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영적인 잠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자야 되잖아요. 다 잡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믿음으로 준비되어 자는 자가 있고 전혀 준비가 되지 않고 아예 잠을 자는 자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열처녀 비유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와 지혜로운 다섯 처녀에 대한 비유가 나오는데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 깨어있지 않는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기름과 등을 같이 준비하라. 그렇게 해야 되는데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신랑을 만나지 못했고 슬기로운 처녀들은 기름과 등을 같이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깨어있는 자입니다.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 비유 보면 다 같이 졸며 잘세라고 했습니다. 다 같이 졸며 잘세. 그러나 깨어있는 자는 졸더라도 믿음이 항상 살아있기 때문에 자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자는 상태가 아니고 영적으로는 늘 깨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우리가 나라를 위하여든지 아니면 교회를 위해서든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지금 이 시대에 대한 올바른 안목과 그리고 주님 오심에 대한 신앙적인 확신과 믿음으로 늘 깨어 있으면서 해야 할 일 해나가는 자세 필요합니다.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먼저 준비해야 될 게 있고 그리고 나중에 해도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준비해 놓고 해야 될 일이 있고 그렇게 준비해 두지 아니하고 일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교회는 본질과 비본질이 있습니다. 본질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고 복음입니다. 교회는 이 본질이 반드시 살아있어야 됩니다. 본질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비본질이 본질을 대체해서 본질인 것처럼 본질을 쫓아내고 비본질이 교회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본질인 복음, 그리스도, 이건 이해가 되는데 비본질이 뭐냐? 그것은 교회의 각종 행사나 프로그램이나 그리고 의식이나 여러 많은 성도들 간의 다양한 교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그것도 다 본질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혹 생각할지 모르는데 이것이 정말 복음과 본질 때문에 하는 일인지 아니면은 인간적인 욕심으로 하는 일인지 다른 의도에 의해서 하는 것인지 이것은 본인 스스로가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런 비본질이 본질을 앞서가는 시대고 지혜로운 성도들이 없어지는 시대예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의 사회나 우리의 전 시대가 지금 시대를 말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길들여 버렸고 그런 방향으로 가도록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현재 본질, 그것은 그리스도와 연결시키는 그 본질이 아니라 현재 우리가 가져야 할 본질적 신앙은 먼저 주님 오심에 대한 믿음과 신앙을 확고히 갖추고 그 다음에 여러 많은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비성경적이지 않는 한 자기가 하는 그 일들에 대하여 소신을 갖고 그리고 분명한 가치관을 갖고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통하여 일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이 본질인, 쉽게 말하면 마지막 시대에 대한 내용은 아무것도 모르고 준비도 하도 안 하고 그러면서 자꾸 비본질 때문에 일을 하고 집회하고 그 다음에 따라다니고 뭐 나름대로 뭐 그것이 옳다면서 주장하고 하는 이런 형태. 자, 여기에서 본질이 준비되지 않고 그렇게 비본질을 때문에 쫓아다니게 되면 이것은 자는 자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입니다. 본질, 즉 기름이 준비가 안 됐거든요. 아무리 등을 들고 나가서 설치고 그리고 뭐 어떤 헌신을 한다 해도 본질인 기름이 없이 그냥 그렇게 설치는 것과 같단 말이에요. 그 마지막 시대에 대한 신앙적 준비를 전혀 갖추지 않고 그렇게 하게 되면 자칫 슬피 울며 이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을 갖추고 주님께서 오실 때가 얼마 남지 아니했다라는 신앙적 확신을 가지면서 거기에 대한 기름과 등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우리들이 해야 할 많은 일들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해나가면서 차별금지법도 반대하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국가의 잘못된 정책에 대하여 항의를 하기도 하고 저항을 하기도 하고 하는 이거 괜찮아요. 본질이 되어가 있는 상황 속에서. 근데 이게 안 돼가 있으면서 막 그런 일에만 자꾸만 앞장서게 되거나 하면은 안 됩니다. 지금 교회도 성도들에게 본질적인 마지막 시대에 대한 믿음의 준비를 단단히 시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성도들에게 다양한 신앙적인 지도, 가르침, 그리고 이 시대를 이겨낼 수 있는 믿음 계속적으로 안내하고 성도들에게 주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현 시대에 있어서 도전해오는 많은 잘못된 거짓 사상과 미혹들에 대하여 이겨낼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해 가셔야 됩니다. 이런 본질적인 면을 먼저 갖추어 가야 됩니다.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까는 교회 내의 본질은 그리스도고 그 외에 다른 비본질 때문에 교회 내의 본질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랬는데, 지금 시대에는 이제 그리스도가 아니고 일단 그리스도는 믿는 것을 기준으로 하고 그 다음에 본질을 먼저 알아라 말씀드리고 드렸는데, 이것이 바로 마지막 시대에 대한 믿음의 준비다. 이걸 먼저 갖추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성도들을 도와주시고 안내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 알게 모르게 요 몇십 년 동안 잘못된 가르침에 너무 많이 미혹되었습니다. 특히 신사도라든가 신복음, 또 여러 많은 교회 내에 좋지 못한 프로그램에 너무 깊이 그렇게 빠져 있다 보니까 정말 이 시대에 대한 분별이 거의 없고, 거기에 빠져 있다 보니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주님의 음성까지도 여러 많은 하나님의 사인까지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고 말씀을 열심히 본다고 하면서도 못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 상황하고 너무 비슷합니다. 그때 많은 종교적인 지도자들, 그들 영적이었고 하나님과 직통 계시한다 하였고 하나님 가장 사랑한다 하였고 성경 많이 알았고 기도 많이 했던 자들입니다. 정작 그들이 그리스도가 왔을 때 배척했고 중상, 비방, 거짓, 모함으로 그리스도를 고문했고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도록 만든 장본인들입니다. 이들은 비본질에 충실했던 것입니다. 본질이 와도 비본질 때문에 본질을 놓쳐버렸습니다. 지금 그런 시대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지금 선포되고 있습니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곳곳에 널려있고 세계적인 종교 지도자들이 우리나라에 즐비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하여 왜 그렇게 조용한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하여 왜 알리지 않고 성도들에게 믿음의 준비를 시켜드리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있다 보면 진짜 본질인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에 성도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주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사랑, 자신의 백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신 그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마음의 안도감, 그럴까요? 이런 것은 있긴 있습니다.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래도 한 구석에는 조금 불안한 마음 또한 내심 있습니다. 정말 성도들이 이렇게 끝까지 가는 게 아닌가. 주님 오실 때가 다 되고 진짜 주님의 심판에 인이 떨어질 때가 다 됐는데 이렇게 가는 게 아닌가 싶은 그런 마음이 가끔씩 들긴 해요. 주님께서 반드시 깨워주실 것으로 확신은 합니다만 71회를 알려드리면서 두 분 영상에서 어제와 어제 아래죠. 마지막 한 일에 대한 영상 올려드리면서 꼭 그런 것은 아닌데 어젠다 계획이 2029년으로 다 맞춰져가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그렇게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기들의 계획을 세우고 어떤 새로운 세계를 건설한다고 노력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그 큰 계획 안에서 이들이 움직여가는 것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에게 시대를 알리기 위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꼭 우리 목회자 되신 분들은 공부 꼭 하십시오. 현 시대 디지털 문화에 대하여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 코로나 사태, 백신 문제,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문제, 그 다음에 이제 메타버스, CBDC, 그 다음에 신체 인터넷, 그 다음에 WEF, 세계 경제인협회입니다. 이 경제인협회가 지금 유엔의 일을 함에 있어서 최전방에서 움직여가는 전위부대입니다. 그것을 하는 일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하는 것들 등등등 해서 디지털 시대에 지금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내용들 정말 한번 살펴보십시오. 살펴보시게 되면 성도들에게 일단 먼저 안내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보이게 될 겁니다. 주님의 거룩한 은총이 우리 교회와 목회자들과 성도님들 모두에게 넘쳐서 시대에 대한 믿음의 준비 잘 갖추 가기를 부탁드립니다.